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함께 경기를 펼칠 청소 태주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태주 마찬가지로 이곳 청도를 훈련지로 두고 있습니다. 김일균 우주님의 싸움소입니다. 자, 일곱 살과 아홉 살의 출전 싸움소들이 경기를 펼치겠고요. 두 싸움소 모두 이곳 청도를 훈련지로 두고 있습니다. 청소 태주 또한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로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요. 들어오면서 신경전 펼치고 있습니다. 자, 머리 맞대보도록 하죠. 계속되는 신경전 경기 시작됩니다. 조심스럽게 맞대보는 모습, 먼저 밀고 들어가는 태주. 태주 압박해 들어가는 태주 밀고 들어갑니다. 압박해 들어가는 모든 무게 압박해 들어가나요? 태주 여기서 밀고 들어가야 합니다. 물러서지 않는다면 상대를 돌려 세워낼 수 있습니다. 태주. 자, 뒷걸음질 치는 기세. 기세 돌아서진 않습니다. 여기서 계속해서 압박가하는 태주. 자, 물러서진 않습니다. 기세. 자, 이 경기 마무리 짓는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준 싸움소가 경기를 장면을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